아, 작품에는 국적이 있어야 한다. 통영에는 민화적인 요소가 많았고 지역색을 담은 이런저런 문양을 찾을 수가 있었으며 맑은 하늘과 푸른 바다가 있어. 이천팔 년 칠월 일일 경남도민일보. 네. 오, 아직도 가슴이 뜨거워 자나깨나 통영 풍광이 눈에 선하고 저걸 어떻게 다 그릴까 하는 생각뿐이야. 시시각각 변하는 통영 바다가 내 그림의 원천이라 할 수 있지. 서울문화투데이 이천구 년 십이월 십일일. 전혁림 화백 코발트 블루의 전설. 네, 작가분의 시-, 에, 심상적인, 어, 사고는 예, 연희 사람과 다른, 네, 그 푸른 물결의 블루를, 네, 자나깨나 어떻게 다 그릴까 라고, 네. 아, 정말 멋진 작품들입니다. 네. 어. 오, 예. 모든 게 명확해지고 선명해지고 강렬해져야 된다고 하는 것을 내가 그 시대에 느꼈거든. 그래서 중간 톤을 막 없애버렸다. 원색을 가지고 배경을 하고 그랬지. 네. 다도해의 물빛 화가 이천십일 년. 네. 작가는 작가만의, 그 작가만의 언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 언어가 붓으로 통해서 화지에 옮겨짐으로 해서 우리들의 그 심상적인 사고를 읽을 수가 있겠죠. 네, 오늘은 도립미술관, 네, 어, 예, 눈으로만 보세요. 아닌데 제목은 눈으로만 보세요가 아니고 이 작품이, 네, 어, 멋지죠? 어, 네. 모빌처럼, 네, 그림자까지.
이 입체물도 조재영 조각적 껍질, 하드, 카드보드지 접착제를 사용한, 네, 눈, 음, 오, 예. 이러한 예술가의 그 아이디어가 이렇게, 네, 미술관으로 옵니다. 네.
내 고향이 경상남도.
네, 저쪽에도 또, 어, 아, 오, 네. 아, 화면, 도형, 전통무늬, 자연, 사물, 동물, 클레이 드로잉에 대해서, 네. 이러한 드로잉의 개체, 예, 모티브를 가지고, 어, 네, 작품을 완성, 네, 이런 준비까지, 네, 하나의 모티브를 기록하는 거 중요합니다. 네. 어. 네, 오 전시실입니다. 네. 와, 자, 어마어마한 규모의 작품들이 이렇게, 네. 네, 환상적인 느낌이죠. 음, 색채가 주는, 우리들의 전달되는 색채가, 색채와 면분할, 네. 선적인 요소와 면, 선과 면, 네. 그리고 그 면을 구성하는 컬러, 네. 전혁림, 네, 민, 민화로부터, 어, 이렇게 이러한, 음, 작품이 탄생되었다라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도형 기하학적 형태를, 네, 점, 점차적으로 몸집을 키우면서 이렇게, 예, 캔버스에 가득 메우는, 네, 그러한, 어, 화물 속에서, 화면 속에서 사물과의 긴장감을 유지한다. 예. 이, 네, 자, 그, 어, 도형의 형태를 가까이 끌어오기 위한 연속적인 붓질들은 윤곽과 형상이라는 목적을 향해서 나아가는, 네, 그런, 네, 제스처가 결과를 이렇게 만든 거죠. 네. 음. 어, 제가 이렇게 한 번씩 그 이러한 작품을 감상함으로 해서, 어, 긴장감 또, 어, 또 한 번의, 네, 이렇게, 네, 열심히 하는 작가분과 교감, 그러한 교감으로 나 자신을 더, 네, 성숙하게, 네, 붓을 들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죠. 아, 이준의 작품입니다. 이준님의 여명. 예. 자, 유채예요. 유채. 유화. 네. 음. 세계 중첩의, 색의 중첩의 결과. 네. 쇠라의 점묘법에 준하는, 음, 네. 캔버스 위에서 중첩함으로 해서 또 다른 이 차의 색이, 예. 네. 이, 이 차적인 색을 얻을 수 있는, 네. 레드와, 네, 옐로우의 겹침으로 해서 주홍색을 얻어내는, 네, 그러한, 네, 너무나 아름답죠? 색이 주는 느낌은, 어, 인류만이 할 수 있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네, 그러한 예술행위라는 것입니다. 네.